자고 불러 반대 호수 걷자고 마셔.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아, 예. 정말 유채꽃 축제에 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네. <laughs> 날씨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또 날씨가 어떻게 풀려가지고 또 저희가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유채꽃 화이팅! 아, 하, 한국예술원도 화이팅! <laughs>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공연하지 않지만 고향에 내려와 있는 관계로 공연을 보러 온 학생입니다. 네, 지금 보면 여기 유채꽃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어 있는데요. 저기 구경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꼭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재밌게 놀고 갈게요.
어, 이번 유채꽃 공연 때 이렇게 좋은 기회로 오게 됐는데 또 꽃들도 막 예쁘고 사람들도 많이 봐주시고 해서 더 재밌고 내일도 더 열심히 즐겁게 놀다가 잘 공연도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얘기하면 돼요? 아, 되게 아니 이 주, 이 주인가 삼 주를 준비했는데 어, 정말 보람 있었고 정말 뭐 장, 뭐 다양한 사람들이랑 같이 앙상블 하면서 네, 되게 많은 걸 얻어가고 경험도 되고 뭐 부산 와서 뭐 구경도 하고 네, 이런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시간이 되게 많았으면 좋겠고 화이팅!
알아줘.
아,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아, 네, 저희가 이제 물러볼, 물러갈 시간이 돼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아, 저희 한국예술원 기억 많이 해주시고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